네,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7월 16일 토요일인데요. 오늘은 제가 주말 특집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제 정말 기회가 오고 있죠. 7월 초만 해도 아찔했죠. 예, 그러나 한국 시장을 비롯해서 미국, 예, 역시 멋진 급반등에 성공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제가 7월달 1년에 한 두세 번 꼭 기회가 오는데 지금 3월달 잠깐 좋았고 7월달 서머 랠리를 맨 저점에서 얘기한, 예, 전문가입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오늘은 정말 우리가 기회를 왔을 때 놓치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오전 11시 10분부터 한 11시 50분까지 머니투데이 생방송 머니왕 단독 출연을 하고요. 12시부터는 제가 여러분들 정말 단단히 준비해서 공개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동안 많이 힘드셨죠? 계좌 빨리 복구 오셔야죠. 특급 종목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또 이상하게 생각하실지 모를 것 같아서 이제 사실 뭐 그동안 우리는 완전 대박을 냈었는데 최근에 완전 저점에서 매수한 종목들도 보게 되면 여러분들 뭐 코로나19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금요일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삼성전기 대형주들이 가면서 또 다른 종목들을 눌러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최근 종목들이 좋지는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찰나를 못 찾고 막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좀 뭐랄까 이탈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저는 그럴 때는 정말 여러분들 봐요. 우리가 저점에서 매수해 수익을 많이 내는데, 그렇죠? 그냥 늘 개인 투자들 그런 분들은 늘 고점에 추격한단 말이에요. 근데 어제 제가 마지막에 쓴 글이 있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여드릴까요? 어떻게 쓰냐면, 자, 이렇게 썼습니다. 저를 신뢰하시는 가족님들, 6월달 그 어려운 장에서 좋은 수익을 드렸고 완전 대박이었죠. 제가 가끔 그런 말씀 드리죠. 6월달 진짜 시베리아 그 폭풍 한설을 맞을 때 우리는 하와이 와이키키 해변에서 선셋 크루즈를 즐겼다고 그랬죠. 지금은 잠시 힘든 구간을 보내고 있지만 다음 주부터는 우리 방 시대가 올 것이 두고 보시고요. 이는 막연한 구호가 아니고 전열을 재정비해서 비중 많이 실어서, 예, 실계좌 수익 이빠이에 불려갈 황금주를 발견해 놓았기 때문에 기대하세요. 못 믿는 분들은 다른 길을 가셔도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했거든요. 이건 뭐 보통 뿜뿜 자신감이 않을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에 이 종목 제가 지금 야심차게 여러분들 준비했다는 게 바로 이겁니다. 50에서 100% 수익 내 기대 종목들을 오늘은 제가 특별히 우리 VIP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함께 좋은 정보 그 크루즈를 타가지고 크루즈선을 타서 보물섬을 가실 분들을 여러분들 제가 모실 테니까 꼭 와주세요. 아셨죠? 그리고 제가 잘 아시겠지만 주식 3대 천왕 2분기 1등 베스트 어드바이저입니다. 그래서 요거와 함께 빨리 계좌 복구하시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일단 왜 기회인지 잠깐 설명드리고 오늘 무방 꼭 오시기 바랍니다. 만약 무방 참여, 나 어디 뭐 놀러 가서 무방 참여하지 못한다 사정이 있어서 그분들은 저와 친구가 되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그냥 제가 미리 말씀드릴게요. 뭐 텔레그램도 이제 제 텔레그램 같은 건 요즘 막 하도 뭐 금감원에서 이렇게 있어서 제가 뭐 무료추천 요즘 방송에서 하지 말아서 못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의 밀착 리딩을 받으면서 수익 내실 분들은 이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디에 나오냐면 여기에 mtnw.co.kr 들어가셔가지고 머니투에 mtnw예요. 들어가셔가지고 회원 가입 누르시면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공개 방송이기 때문에 특별 이벤트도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힘드셨던 분들 이거 놓치시면 아마 몰라 다 여러분 선택이시겠지만 다음에 <laughs> 후회할 수도 있겠다 생각도 들고, 그래서 원래 여기 99만 원인데 88만 원 한 달에, 그 다음에 3개월이면 270원, 230만 원 이렇게 파격적인 제가 뭐 여러분들 이벤트도 저기 할 테니까 이렇게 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서 가입이 어려우신 분들은 1600-5008 토요일 날 오후 3시까지 전화 받을 거예요, 상담원이. 그리고 월요일부터는 8시 이후부터예요. 그러면 토요일 홈페이지에서 결제하시면 플러스 3일이 되니까 더 유리할 거고요. 만약 월요일 하실 분들은 일단 이 1600-5008 하시면 되고, 그 사이에 그러니까 토요일 3시 이후부터 월요일 7시나 8시 전까지는 이쪽으로 해서 010-952-6345 좋은정보 가입 요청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이것은 제가 좀 미리 말씀드린 이유가 있어요. 이 종목 놓치면 후회합니다. 그래서 저는 비중을 이빨 실을 거예요. 최대로 실어서 여러분들 정말 여기 제가 보시면 아실 겁니다. 제가 간다면 갑니다. 지금 양에서는 이제 제가 그동안 순 황맥기만 가지고 단기 위주로 했잖아요. 이거 보십시오. 지금 이렇게 또 수백 프로 수익 낼 그런 기회가 왔단 말이에요. 대표적인 게 뭔지 시황이 뭐냐면 코로나19 진단 키트예요. 자, 이거 한번 주소 볼까요? 이 제약업종입니다. 제약업종이 지금 1년 반 만에 빅사이클인데 이때 있었어요. 이때. 그리고 봐봐, 제약업종이에요. 이때가 바로 이 120개월선 찍었거든요. 지금도 120개월선 찍었어요. 그래서 코로나19 때문에 먼저 움직였던 것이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BA5인가 그것 때문에 벌써 지수가 제약업종이 15% 올랐어요.
항상 이때도 그랬고 이 팬데믹 때도 그랬고 코스닥의 성장주가 먼저 갔단 말이에요. 지금 성장주를 보셔야 되고 또 한 번 지금 이 코로나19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은 많이 컸기 때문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여기서는 오른다 하더라도 상승폭이 둔화될 거예요. 잘 들으세요. 새로운 시세를 줄 종목 그런 것들을 이제는 잡아야 될 때가 됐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셨죠? 이렇게 보시고 일단 미국 시장부터 왜 기회인지 제가 말씀드렸던 그것이 맞는지 틀린지 이제 지나보면 아십니다. 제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죠. 우리 종목들 조금 최근에는 안 좋았다고요. 예, 그건 저는 그대로 얘기해요. 그러면 그것은 뭐냐면은 앞으로 좋아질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항상 그런 식으로 해요. 왜? 우리 종목들은 펀더멘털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지금 야심차게 준비한 두 무릎을 친 종목을 하기 위해서 웬만한 또 정리하고 거기에 비중 이빨 실을 겁니다. 저희 방에 지금 최대 실는 게 20%거든요. 왜냐면 그래야 그 적절한 거거든요. 30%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20에서 30%까지 가서 그야말로 계좌 복구할 거니까 하여튼 그 두고 보시면 알 겁니다. 참고하세요. 자, 바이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는 바이오에 대해서 대갑니다. 최근에는 코로나19 관련 것들은 그건 저는 실효성으로 보거든요. 근데 캐시 카우가 되는 종목들, 그때 보실래요? 막 셀리버리부터 시작해서 알테오젠 600%, 압타바이오 500%, 신풍제약 2400%, 메드팩토 400%, 에스티팜 250%, 다 이게 제가 간다는 종목들이었거든요. 이제 아시겠죠? 그 또 한 번 기회가 오고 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제가 특별히 강조드려요. 아무렇게 말씀 주셨습니다. 야, 제 유튜브에서 광고질하네. 예, 제가 겸허하게 수용하겠습니다. 다만 좋은 정보 선장을 믿고 실제 계좌 수익을 늘려가실 분들은 오늘 방송 잘 들으셨으면 합니다. 자, 돌아와서요. 이제 미국 시장부터 잠깐 봅시다. 미국 시장 제가 다른 거 뭐 얼마 뭐가 올랐나 얘기 안 할 거예요. 차트만 볼까요, 한번? 다우존스예요. 2% 올랐어요. 다중바닥이죠. 자, 월봉 보실래요? 월봉 보실래요? 양선 나오잖아요. 좋은 정보 여러분 그때 장대 음선은 두려워했죠. 좋은 정보 양선 나온다면 양선 나와요. 이거 황금 맥점처럼 넘버 4예요. 그 다음에 나스닥 보실래요? 나스닥도 역시 음선 3개 다음에 어떻게 돼요? 양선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나스닥이 1.8%, 다우가 이렇게 또 올랐죠? 그리고 나스닥 생명과학지수 보실래요? 이제 바이오 우리가 봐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나스닥 생명과학지수도 여기서 120개월선 똑같이 메웠죠. 우리 코스닥 제약업종처럼. 그러면서 이격 메우고 이게 더 19%나 올랐어요. 이게 다 성장주가 다시 한번 오른다는 거예요. 제 말씀 잘 들으세요. 그 오른 이유가 뭐냐? 제가 이걸 보시면 안 돼요. 미국의 10년 만기 국고채 주봉 이거 3.5% 가져갔다가 자이언트 스텝 이후에 꺾이죠? 이게 애들이 음선이에요. 두 번째, 여기서 그 얄팍한 지식 가지고 나불댔던 유가 200달러 간다? 뭐 웃기는 얘기. 저는 가격 120달러, 130달러 찍고 이 음선 나오고 있죠? 이건 뭐냐? 인플레가 둔화되는 거예요. 인플레가 둔화되면은 어떻게 돼요? 성장주가 당연히 가겠죠. 그 다음에 미국 그때 이게 지금 유가라든가 그 다음에 이 소맥, 그러니까 우리가 곡물 사료 이런 것들이 다 뭐예요? 이건 음선이거든. 이건 우리나라 거니까. 이게 뭐예요? 다 우크라 러시아 전쟁 그 반사이익을 받았던 섹터들이죠. 이것들이 꺾이죠. 그럼 뭐냐? 이제 지수도 돌아서고 펀더멘탈이 간다는 거예요. 펀더멘탈 종목이 장세가. 그럼 보세요. 지금 국내 증시에서 코스피입니다. 자, 주봉에서 좀 일간 차트에서 다중바닥이죠. 어제 삼성전자, 삼성전기 이렇게 올렸죠. 다중바닥이고, 그 다음에 주봉을 보십시오. 이거 아름다운 음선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익도 이렇게 벌어지고 7월달 기회가 온다는 거예요. 제가 왜 그러냐 봐요. 여기서 3월달 조금 좋았죠. 이거 뭐 양선 의미가 없는 거고 힘들었고 6월달 죽여놨죠. 7월달 좋아질 겁니다. 근데 먼저 움직인 게 뭐냐? 바로 코스닥. 코스닥, 제가 그랬죠. 7월달 주초에는, 참 월초에는 이 조정은 밑꼬리 카바 작업이다. 이걸 앞서가야 된단 말이에요. 이제 이해되세요? 이렇게 얘기한 사람 머니투데이에서 아마 대한민국에서 저밖에 없을 겁니다. 지수가 7% 올랐어요. 7%. 이걸 어디서 보상받아요? 맨날 두고 보자? 아니죠. 이제 또 한 번 기회입니다. 여기만 돌파하면 좀 다이버스 나오고 있거든요. 여기까지 열려 있어요. 지금 830포인트까지 매물 공백존이에요. 기회가 오고 있죠. 이제 그럼 뭐냐? 코로나19 관련 종목들은 너무나 지금 과열군이다. 예를 들어서 SK바이오사이언스 뭐 여러 가지 있지만 뭐 슈젠텍도 있고 뭐 다 있지만 오를 수도 있죠. 물론 이제 코로나 뭐 확진자 수가 10만 명이 간다든가 그럼 그 전에 또 한번 움직이겠죠. 그러나 이런 것들이 다 보게 되면 더 오른다 해도 상승 기회도 줄어드는 거예요. 고점에 12% 빠지죠. 반면에 이 시장 흐름을 잘 보셔야 될 게 뭐냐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그들이 손이 안 나갈 때 어제 4% 오르면서 이렇게 올랐죠. 이게 많이 내려막기 기회라는 거예요. 삼성전기도 여기서 사운드 이펙트 만들면서 5% 올랐죠. 또 하나 여러분들 뭡니까? 예, 역시 이런 것들이 다 바닥에서 오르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봤을 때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죠. 다중바닥하고 하이닉스 더 이제 빨리 올랐는데 이게 뭐예요? 앞으로 펀더멘탈 장세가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IT 그런 종목들을 보셔야 되겠죠. 당연히죠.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코스닥이 이제 뭐 주초까지 나올 수도 있겠죠. 그 코스닥 예를 들어서 이런 대형주가 가니까, 아니, 저 삼성전기, 삼성전자, 하이닉스 개인 그러니까 당연히 좀 일부 이제 그 거래소에서 종목도 오르고 코스닥에서 내용 있는 종목들을 좀 예를 들어서 IT 같은 거 좀 내렸단 말이에요. 신규 상장주나 이런 것도 곧 저는 리바운드가 나온다고 봅니다. 힘내시기 바라고요. 자, 이제는 제가 여러분들 가장 먼저 앞서서 시장 전략을 맞췄죠. 그러면 우리 전략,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지금 최근에는 좀 종목들이 다 바닥에서 잡았어도 아시겠죠? 다 코로나19 관련 종목들을 쏠리면서 해라면서 그런 때문에 안 좋았는데 또 한 번 무료방 시대가 옵니다. 그러니까 항상 그분들이 그런 걸 향해서 조금 설거지하겠다고 쫓아가고 꽃놀이패에서 자문을 크게 다치고 쫓아가면 우리는 저점에서 이렇게 수익도 많이 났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날 같은 경우는 7월 6일 같은 경우는 뭐 VI 3개, 최근 그 7월 15일 어제도 예, 이거 뭐 HPSP 신규 상장주 이거 그 공략해가지고 이것도 결국 하이닉스, 특히 하이닉스가 이제 거래처이고, 그런데 이게 이제 반도체 후공정 전공정 장비거든요. 열처리 이걸로 해서 그냥 5분 만에 13% 먹었어요. 내린 종목도 있어요. 내린 종목이 손실 나면 저는 이렇게 다 고백합니다. 그래서 조금 너무 좋다가 조금 안 좋으니까 또 이렇게 요동을 하고 그러는데요. 그럴 때서 우리가 기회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따 무방을 통해서 그런 말씀을 드리겠고, 만약 무방 참여를 못하신 분들도, 예? 이거 맥스트도 멋있게 올랐죠? 무방을 뭐 VI 뭐 거의가 VI 걸리고 그랬는데 최근 신규 상장 종목들 요것도 좋은 수익을 냈고, 어깨 그런 것들이 그 자리가 좋은데도, 예, 아까 말씀드린 대형주에 밀려서 좀 못 갔는데 다음 주 기대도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무엇보다도 오늘은 꼭 놓치지 마셨으면 합니다. 물론 선택은 다 본인인데 제가 이렇게 또 유레카 두 무릎을 쳤다는 거예요. 늘 못 믿으시죠? 항상 올라가면 그때 이제 쫓아가면서 대표적인 게 지금 코로나19 진단키트 뭘 쏠리면서 해놨거든요. 언어처럼 에너지 관련주. 에너지 관련주 제가 계속 경고를 했죠. 예를 들어서 OCI 보실래요? 이런 것들처럼 또 몰려다닙니다. 그분들이 이때. 지금처럼 뭐 진단키트는 뭐 코로나 확진자 수에 따라서 좀 이겠지만 다 이런 구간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새로운 시세를 줄 종목, 좋은정보 선장 믿고 함께 하실 분들은 이거 오늘 무방 꼭 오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제가 왜 지금 우리한테 기회 있는지 그런 것들을 다 말씀드렸으니까 오늘 무방은 여러분들 제가 여기 나오면요. 꼭 11시 10분부터 하시면 되고, 11시 10분부터 방송 보시고 12시부터 제가 하고 있으니까 꼭 오세요. 그리고 제가 또 선물도 드릴 겁니다. 자, 지금 이제 우리가 주식을 뭐 때문에 하느냐? 결국 이거예요. 예? 이거예요. 7월달, 7월 5일 10만 원, 7월 6일 700만 원. 그때가 우리가 VI 3개 나올 때거든요. 이렇게 300만 원, 400만 원 이렇게 수익을 나고 있고, 또 이것만 가지고 시간 안 되시죠? 그때 이게 다 VI 걸리면서 하루에 1000만 원, 3개 종목 올. 그리고 또 그 뭐 최근만 가지면 안 되겠죠? 또 6월 27일부터 7월 1일까지 어바웃 2천만 원 넘게 또 수익 나시고, 이게 다 우리 방 지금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이에요. 특히 6월달 그 죽음의 계곡에서 잘 보세요. 여러분들 계좌 수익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이게 300만 원, 그 다음에 이게 6월 14일 날 상한가, 올 상한가 셋, 이런 것도 하면 끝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올 상한가 셋인데 한 매매일자 한번 보실까요? 6월 14일입니다. 이렇게 다 남들이 힘들 때 5월 상한가, 5월 상한가, 응? 삼성 스펙, 세아메카스, 가온칩스 이렇게까지 좋은 수익을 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계좌 수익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 구체적인 계좌 복구 프로젝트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여기에 구체적인 방법이 있어야 된다. 구체적인 방법. 그래서 구체적인 방법이란 이거예요. 제가 이제 지금은 two track이 가장 좋아요. 제가 50에서 더블 정도 이렇게 수익날 종목이 있다고 그랬죠. 이게 바로 이겁니다. 이거. 중기 100에서 200% 한도 종목 가지고 실적과 성장성이 뛰어난 황금주 대바닥이었죠. 이게 two track이고 황맥기를 통해서 뭐 VI도 걸리고 이렇게 수익되는 거거든요. 굉장히 쉽죠. 이거는 제가 정말 7월달 이제 제가 지금은 추세 장세가 추세로 보는 장이 아닙니다. 단타로만 합니다. 라고 하는데 지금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이제 확인이 됐거든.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카메라에 대해서 수익을 내야 되는데 지금 그런 구간이다라는 것을 말씀드려요. 오늘 제가 스페셜로 여러분 주말 특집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병행하는 거죠. 예, 바벨 전략으로 단기 5에서 20% 수익 종목 아까 보셨지만 황맥기를 통해서 먹고 먹고 또 먹고 오면 여러분들 계좌 복구 나갈 거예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굉장히 쉬워요. 우리는 매수가, 추천 사유, 매도가, 비중 한꺼번에 보여드려요. 8시 40분에. 그리고 제가 한번 공략한 종목은 손절이 됐던 목표가 일수할 때까지 끝까지 리딩이 됩니다. 여러분들 알아서 매매하는 일도 없습니다. 자, 손절 쿨하게 다 인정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 손절은 안 할 수가 없죠. 이 시장에서. 손절은 조금 하고 먹을 때 크게 먹는다. 특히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지금 세 번째 말씀드립니다. 두 무릎을 친 유레카 그 종목은 꼭 함께 하셨으면 합니다. 저와 함께 하실 방법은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제가 오늘은 이렇게 특별히 강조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mtnw.co.kr 여기 들어가셔서 이건 놓치면 여러분들 좀 후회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투자하기 잘하신 분들은 뭐 이걸로 해서 그냥 직장 다니시는 분들 한번 승부하셨으면 해요. 그래서 여기 회원 가입 누르시면 이게 이제 88만 원으로 바뀔 거예요. 한 10시부터 160-5008 그거 처음에 찜해 놓으시고 좋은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160-5008 전화하셔도 되니까요. 아셨죠? 홈페이지에 직접 결제하시면 3일에 추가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또 한 번 기회가 왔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예, 늘 믿음과 성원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7월달 또 한 번 이 물 들었을 때 노 젓지 못하면 손해입니다. 정말 안 됩니다. 좋은 정보 선장과 함께 아주 멋지게 계좌 복구해 나갑시다. 고맙습니다.